네, 오늘 불러봅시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선 제가 지난번에 여기 중간 보스 자리 하나 설명을 드렸는데, 아우, 역시 중간 보스도 괜히 고스톱 따가지고 중간 보스가 된 건 아닌가 봅니다. 한 번에 넘어가는 그림이 못 나오고 좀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추가적인 설명 더 드리면서 흐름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가 결국엔 여기가 이제 작은 보스는 하나 만들어 놨고, 여기 자리 중간 보스 지점까지 이제 돌파가 하느냐 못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당분간 빠르게 갈 수 있느냐 못 가냐가 결정이 나는 자리인데, 여기서 이제 한 번에 제끼는 그림이 못 나왔어요. 그래서 중간 보스가 그래도 어디 내 자리를 넘봐 이러면서 살짝 이렇게 뺨을 한 대 때린 거고, 그거에 어휴 잠깐 잠깐 이제 후퇴, 일부 후퇴했다가 지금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중간 보스까지만 제껴주면 그 다음 큰 보스는 이 위쪽에 있기 때문에 먹을 자리가 이제 충분히 나와요. 그래서 이제 타이틀이 딱 중간 보스 타이틀만 달고 나면 그때서부터 먹을 자리가 충분히 나와가지고 기대할 수 있는 사이즈가 충분히 나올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한 번에 돌파는 안 나왔다. 다만 이게 안 나온 게 얘가 자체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안 나왔냐라고 물어보면 그렇지는 않다라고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도 이게 조정을 받고 실, 돌파에 실패를 하더라도 그 실패한 원인을 좀 찾는 게 중요해요. 근데 얘가 자체적으로 여기에 막 물량이 미친 듯이 많고 막 매도 폭탄 쏟아지고 이래서 못 간 거면 좀 문제가 되죠. 근데 그런 경우는 우선 아니라고 보입니다. 왜냐면 거래량의 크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이렇게 우선 거래량 크기가 크지가 않다라는 건 애초부터 거래량이 일 대일로 교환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매수자가 있으면 매도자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거래량이라는 게 일 대일 교환이니까 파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살 거예요? 애초부터 파는 사람이 많았으면 거래량 크게 나왔다니까요. 그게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 매물이 자체적으로 많아서 못 간 건 우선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매물이 많아서 못 간 거면 최악의 상황이 되겠지만 그런 상황은 우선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우선 좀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러면 도대체 왜 매물이 없는데 실패를 했느냐? 아직 생각보다 속력이 안 줄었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이렇게 하락각을 타면서 강하게 내려오고 있다가 지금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 제가 자동차 운전하는 걸로 생각하면 이해가 좀 더 편해서 이걸로 비유를 많이 드리는데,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는 거의 자동차 뭐 시속 이백 킬로미터 밟고 있는 거예요. 시속 이백 킬로미터 밟고 있던 거야. 근데 이번에 여기서 돌파를 하면서 이제 각이 바뀌었잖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 이제 이 속력이 너무 빨라가지고 멈추고 싶은 거야. 그럼 멈추고 싶으면 뭐 해야 돼요? 브레이크를 밟기 시작을 해야겠죠. 근데 문제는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그 자리에서 멈출 수 있냐라는 거지. 이렇게 오고 있다가 못 멈춘다라는 거죠. 올려던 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아도 낑 밀리면서 이렇게 멈춰지게 되죠. 뭐 물론 실제에서 진짜 그 브레이크 밟으면 차가 전복이 되겠지만 이게 어쨌든 이 올려는 힘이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지금 돌파를 하면서 이제 움직임을 바꿨지만 찍어 누르려는 힘은 한동안 잔존해 있는 거예요. 남아, 남아있다고. 그래서 이걸 뒤엎고 한 번에 가기가 이 찍어 누르려는 힘 때문에 쉽지가 않은 거야. 그래서 보통 떨어지고 나서 바로 V자로 가는 그림이 잘 나오기가 어렵고, 끼 하면서 속력을, 이 속력을 줄이려는 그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 말씀드리는 게 여기에 매물이 자체적으로 많아서 못 가는 게 아니라 이 찍어 누르려는 힘이 지금 아직까지는 잔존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속력을 줄인다고 끼 하면서 난 올라가고 싶어도 찍어 누르려는 힘 때문에 힘이 반감되기 때문에 효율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좀 더 이 속력을 빼고 가려고 좀 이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다라고 좀 판단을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보통 떨어졌던 낙폭값에 어느 정도 비슷해질 때쯤 보통 다음 흐름이 터지거든요. 근데 거의 다 오기는 했기 때문에 이번 턴 눌러줬다가 끝까지 잘 지켜내주고 반등 보여주기 시작을 하면은 슬슬 어느 정도는 완성이 됐어요. 이 높이값만큼 옆으로 행보가. 그래서 그때서부터 쭉 넘어가는 그림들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서 그래도 지금 뭐 한 번에 중간 보스를 제끼진 못했지만 자체적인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서 얘 이제 다 계속 기대하시면서 보셔도 좋고요. 눌러줬다가 반등 나오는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깨지면 정리하셔야 돼요. 절대 깨지면 안 됩니다. 안 깨지는 선에서 올라온 다음에 이 자리 돌파, 중간 보스 제껴주는 이백 원짜리 돌파해주는 그림 나와주면 그때부터 뭐 하시면 돼요? 진입타점 잡으시면 돼요. 그때서부터. 그리고 요거 잡히고 나면 이제 올라갈 때 사백 원 정도까지는 빠르게 도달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여기는 이제 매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정도 파동 끌어올리면서 충분히 넘어갈 거라서 요 정도 지점에서 아마 큰 거래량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요 시점까지 끌고 가시다가 이제 익절 타이밍을 좀 잡는다. 이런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요거 좀 잘 체크하시고 보고 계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타점이 곧 나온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목표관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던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해드려도요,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막 지금 모조리 다섯 옆에서 말씀드린 건 좀 어렵다. 그래서 이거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